좋아요와 구독.
갇혀 살고 싶어. 다시 불 속으로 뛰어들어가 내게 빠지고 싶어 deeper.
이미 벌어질 대로 벌어진 깊은 상처. 네가 나의 고통인 걸 알면서도 다쳐. 멈출 줄 모르는 연습된 아픔이 지속이 되던 내 흉터는 너를 못 잊어. 깊숙이 들어가진 않은 밑바닥에서 너라는 한 줄기의 빛이 또 기다려. I'm begging you for mercy.
I'm begging you for mercy. 이곳에서 날 꺼내줘. Mercy. 어둠의 끝에서 기도해. I want your mercy. Your mercy. I want your mercy.
007.
I got love, I got love. 환하게 웃어줘.
이게 저쪽
Yeah, I got love, I got love. 한없이 바라볼 때 서로를 마주볼 때 I love it, love it just
와.
아침 일로 바쁜 하루를 잘 마치고 내일도 반복되는 인사로 서로를 맞이하는 위로를 남겨. You make me wake up. 달콤한 사랑을 느껴. I want you to stay every day. 널 보는 상상을 난 매일.
I got love, think about you like this. 어느새 넌 내게 가득 차네. 사소한 순간조차 너네 널 모든 것에 대입해. I call you wifey.
집 안 가, 집에 가고 싶나 봐.
멈추고 싶어! 너 뭔데 너는? 이거 더 심했어. 가자!
So just call me, call me, call me my darling.
내가 제일 심해.
너가 보고 싶은 날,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싶은 날, 내가 노래를 하고 너가 듣는 날, 또 춤을 추며 웃고 농담 한마디에 웃는 표정에 난 하루가 모자라.
Yeah, I got love, I got love. 해가 떠오를 때, 별이 쏟아질 때 I love it, love it. Just tell me that you'll be my baby.
일단 우리 오늘 그 일 도와주는 사장님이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인턴입니다.
인턴.
물어봐?
네, 안녕하세요. 입사 새내기 유인턴입니다. 상사로서는 굉장히 좋은, 하지만 사람으로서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19살입니다. 저희 실수 나왔어요, 실수.
이게 지금 방금 만든 건데 맛 표현을 해줘.
우리는 리얼이 <coughs> 미숫가루 왜 아직도 있지?
생각보다 업무 환경이 깔끔하진 않네요.
요즘 인턴들은 원래 이렇게 할 말 다 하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고용하는 거야.
뭐야?
뭐야 이씨?
난 여기만 충성 다.
아, 그래 맞아. <laughs> 그래. 저 그 친구는 좀 별로예요. 아마 곧 잘릴 것 같아요.
그분은
저는 그 뭘 하면 돼요?
일단 치워봐.
외주 아니에요?
내가 외주여도 나이가 너보다 많은데. 유인턴?
사장님 말을 잘 못하시네요.
유인턴? 이 메뉴를 좀 준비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동안 사장님은 뭐예요?
저희 손님은 받아야죠.
아, 호객행위?
아니, 내 장사하면서 하는 게 호객행위인가요? 밖에서 오세요가 호객행위 아닌가요?
야! 방송 한두 번 해? 마이크 올려야 될 거 아니야?
아, 인턴이니까.
유 인턴이 저 불의 옥잠 보이지? 우리가 키가 안 닿더라고. 의자 갖고 와서.
그리고 일단 여기서는 이거를 해야 돼요.
그래서 뭐부터 하면 돼요? 그것만 좀 알려줘.
불의 옥잠 달라니까.
불의 옥잠을 달라고.
아니, 의자를.
갖고 와, 의자를 못. 아니, 불의 옥잠 달라니 그게 어렵나?
이래서 나는 요즘 인턴이 싫은 게 이거야. 그냥 알아서 갖고 와서 하면 되는데.
근데 아까부터 사장님이랑 대리님 하시는 거 봤는데 생각보다 날로 드시네요.
우리 뭐 열심히 한다 했나요?
아니라고 안 하잖아.
뭐 자주 보는 유튜브 채널 있어요?
아, 그 요즘에 그거 핫하던데. 인싸 오빠 핫하던데.
아, 그래.
앵커분들 나오시잖아요. 그 최영원 앵커가 아니 앵커인데 딕션이
그 앵커 잘렸어. 딕션 안 좋아 잘렸어 저번 주에.
아직도 안 붙였어요?
아니 불의 옥잠 하나 못 붙이네 진짜. 와.
안 나와 나. 빨리 하고 나와.
여기로 가면 안 되는구나.
아 진짜.
약간 일 잘하는 이미지로 온 건데.
불의 옥잠을 10분째 붙이고 있는데 뭘 잘해 잘하긴.
저 체대 나왔어요, 체대. 오.
안 잡아줘. 그냥 빨리 해.
우린 그런 거 없어.
우리 그런 거 없어. 그렇게 하면 카메라 찍겠니?
붙이라면서요.
붙이면서 이렇게 뒤에 얘기해야 될 거야.
지금 저기 계시잖아요, 감독님.
그래가지고 붙이다가 얘기했잖아.
뭐요? 뭘요?
아 최대 뭐 어쩌라고.
농구했어요.
키 몇인데?
몇이세요?
79.
저 한 78 정도 됩니다. 78? 가드라고, 가드.
네 인생이네 가드해.
그러니까.
와 진짜 이거 하는데 오래 걸린다 얘는 진짜. 그렇게 하면 우리 얼굴이 가려지잖아.
저걸 옆으로 당길 거예요.
다시 또?
예.
와, 나 진짜.
아!
아니, 어디서부터 잘못했을까 오늘.
아니 나는 요리를 하러 왔는데 이거. 거의 말 전체가 다 훈남이었던 것 같은데 사실 생각해보면은 김대리 대리님은 하신 게 없어요. 요 말만 하셨지.
사장님 오늘 음료를 해주시고 너가 그런 거 하지 마.
뭐 했어요?
준비. 어차피 다 아는 분들이 올까 나는 이게 직원이니까.
여기는 걱정 마세요.
이거 왜 간장 냄새가 나지?
좀 탔어요.
하, 진짜. 손이 좀 쏟아지는데. 빨리 준비해! 아, 우리 최대리님 오셨구나. 미스커트랑 이제 ETC라고 이제 간식이 있어요. 저 1번 테이블 2요.
네.
야, 다른 음료 돼? 다른 음료 되냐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됩니다.
김사원! 김사원 왔네. 자, 4개예요. 대기 순번은 이것도 차고 계셔야 돼서. 어차피 다 이 회사 돈이에요. 네. 빨리 해라. 아니야, 빨리. 빨리 좀 해봐!
네.
네? 그거 안 한다고. 쏟아지잖아! 빨리! 야!
사장님!
그거 흘리잖아, 옆에.
사장님 빨리빨리.
G마켓 왜 이렇게 직원이 많아?
아, 이게 아까 이거였구나.
이거 여권 하지 말고 빨리 하라고.
저 준비됐어요.
이렇게 해서 장사해 하세요, 평상시에?
사장님이 손이 너무 느려요.
제가 실전은 처음이라. 자, 2개 나갑니다.
왜 2개밖에 안 해?
4개,
4개라니까.
네.
4개!
우리 1, 2번 손님. 아유, 여기 있습니다. 아유, 다 드려요, 다 드려요. 포크요? 야, 포크 줘야지. 손으로 먹냐? 네, 여기 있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손 많이 내주세요. 좀 더 넣어. 두 번 기다리잖아!
아, 우리 사장님이.
네, 금방 나갈게요.
쏟아지시잖아. 아니, 그 장갑 거꾸로 끼지 말고. 네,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G마켓 직원 아닐 수도 있으니까 사원증 보여달라 그래요.
아, 잠깐만. 진짜, 죄송한데 사원증 보고 팔게요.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죄송해요. 아이.
아, 진짜 사장님 손이 많이 느리시네.
야, 빵을 하나 더 줘야 될 거 4개라니까. 너는 잘한다, 야.
전 잘한다니까요.
어.
얘는 냉장고에서 꺼내는 것밖에 없는데 못하면 안 되죠.
자, 이게 음료 하나씩 드리고요. 야, 그게 없는데 그거 하는 풀로 차겠냐? 새 거를 갖고 와.
아이고야. 답답하다, 나.
이거를 계기로 그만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손님 기다리십니다. 사장님, 손님 기다리십니다.
빨리 해.
G마켓이 회사가 크네. 사람이 많아.
야, 이거 타잖아. 아, 나 진짜.
사장님 전문 아니에요?
<laughs> 나 인턴이 안 되겠네.
네.
별걸 큐브가 들어가기 때문에 맛있는.
사장님.
조용히 해라. 손님 와 계시잖아. 우리 김 과장님 오셨네. 김 과장님 잘 지내셨어요? 드릴까요? 당연하죠. 내가 아까 전화하던 그 과장님 있지? 그 과장님 오셨어. 네, 과장님 라인 열심히 타고 있습니다. 항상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야, 좀 가득 담아줘라. 이 정이 없냐, 얘가.
이게 또 다 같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
뭔 소리야. 맛있게 드세요. 네네네네. 네, 아유, 안녕하세요. 우리 김대리예요. 우리 동기.
다른 메뉴 없어요?
다른 메뉴? 다른 메뉴 되냐?
블루베리 됩니다.
아직도 과장님 안 나갔냐?
과장님 거 많이 담느라 좀 늦습니다.
와, 엄마, 진짜 돌겠다, 진짜 너는.
어떻게 블루베리 입에 넣어드리면 되나요?
아니, 그냥 뭐, 어디 이거 담아드려요.
아, 예.
과장님 오세요. 과장님 오세요. 예. 아, 과장님 우리 회사 실세죠. 아, 여기로 받아 오셔야죠. 예. 여기 제 자리. 예. 사장님, 멘붕 오신 거 아니에요? 음료 나가야 된다고요, 사장님.
예예.
사장님!
내가 봤을 때 사장님 오늘 장사하고 그만둘 것 같아.
진짜 다음 또 요리 시키기만 해봐. 나 가만 안 있어. 진짜로 요즘에 스타벅스도 이렇게 사람 많이 안 와.
그 뚜껑, 야, 돌아, 그 뚜껑, 야, 그 뚜껑, 야, 돌아.
지금 이 뚜껑을 안 닫고 저걸 돌린 거야?
너 저거 뚜껑 닫고 돌릴래? 아니면 내 뚜껑 열려서 너 돌릴까?
제가 정직원에서 끝날 거면 애초에 입사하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한 이사 정도까지는 대주주 약간 이런 느낌.
준비한 거랑 결제 계산기 좀 두드려 볼게요.
얼마 제가
1176만 원.
어떻게 나온 거예요, 그게?
아, 잠깐, 부가세 포함을 안 했어요.
15잔에 빵인데 어떻게 1,000만 원이 나오냐고.
꿀이 700이에요.
너가?
네.
700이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블루베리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블루베리는 내가 직접 따왔기 때문에 내가 그걸 뺀 거라고요.
너. 많아요. 도망가.
하나 둘 셋 하면 도망간다고요? 저는 하나 둘 셋 하면 잡으러 가려고요.
카드 받아올게.
네, 카드 받아.
윤태 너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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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카페 이제 접으려고. 우리 요리하지 말자.
구독자분들과 팬분들이 기다리는 짭구삼 모였네요. 기현님 어떠셨어요?
오늘 진짜 솔직히, 진짜 솔직히 말하면 저 뭐하고 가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열심히 했어.
아니, 봐봐, 나중에. 나 뭐야?
텃세가 심하네.
상품 드릴 게 좀 있죠?
아, 이건 뭐야? 아, 뭐.
보드게임. 야, 얼음 펭귄 깨기랑.
진짜 아저씨여서 이런 거 모른다고. 인싸라면 알아야지. 인싸 오빠잖아.
제 다음편의 부캐는 조카 바보 역할이고요.
줘봐.
아, 우리 셋이요?
네.
포기할게요. 절대 안 맞아요.
파리 하나, 둘, 셋.
아, 파리. 아, 동물 파리.
야, 어떻게 못 보느냐, 파리로?
몬스타엑스 하나, 둘, 셋. 둘, 셋.
아, 진짜. 너 같이 방송 같이 하니? 이것도 안 맞는데 같이 하니?
이 높은 자존감 어떡하지?
몬스터에서 뭐가 필요해, 나한테.
아니, 난 파리 에펠탑이 너무 웃기다. <laughs>
갬블러 하나, 둘, 셋.
심지어 갬블러도 안 했어.
아, 이거 러브킬러구나.
아, 애초에 이거 안 된다 했잖아요.
갬블러 얘기를 하는데 러브킬러 하는 애를 보고 어떻게 같이 게임을 하자는 거야, 지금. 파리 했더니 이 에펠탑 얘기하는 이 친구 어떻게 같이 게임하냐고.
너 뭐 했냐?
나 이거
야, 심지어 이 손이야, 그것도. 아야, 나 빼고 다 틀렸어, 그냥.
셀카 하나, 둘, 셋.
야, 이거 낙장불입. 그러니까 100만 원 이하의 물품을 적으면 된다고. 그거 너가 뽑을 수 있어.
고라티. 고라티, 고라티, 고라티.
한 번에 간다. 이거 실화냐?
꽝! 와! <gasps> 게임이 키보드. 브랜드는 제가 정합니다.
꽝 뭐야? 기현이가 이런 거 좀 운이 있어.
와, 얘는 진짜 이런 거 좋아해, 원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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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와!
내가 말했지. 나는 이런 게 우리 좋다고 난 타고났어.
얘 진짜 좋아, 원래. 얘는 원래 좋아요. 이런 애들 잘못 걸리면 제작진분들 돈 날아가는 거야.
다음 주에 애기들 볼 때 좀 예민하겠는데?
다음 주 부캐는 기현 씨가 한번 정해주세요.
갓 전역한 해병대 출신 최필승.
유필승 하고 싶어, 나.
그래, 유필승이 자수생. 이름은 노량진.
양진으로 해줘. 노양진.
노양진으로.
양진.
채널 봤을 때 되게 제작진분 너무 좋고 우리 애들보다 더한 분이 계셨구나. <laughs> 저는 언젠가 또 나옵니다. 그때까지 또 기다려주시고 다음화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아니, 구독, 좋아요 해달라고. 지금까지가 아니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제발!
안녕!
멘트가 제한이 없으니까 한 명씩 앞으로 나와서 저 지미집 카메라 보면서 인사를 해주시면 되는데 또 우리 공평하니까 가나다 순으로
예. 네. 네.
네.
우리 유 씨가 먼저.
유 씨가 뭔데요?
제가 제일 먼저예요? 가나다 순으로 하면?
네네.
문화 유 씨예요?
네?
문화 유 씨예요?
예, 문화유씨예요.
네. 문화 뭐 알아요?
네?
아니.
케이팝이요.
아니, 케이팝 문화죠.
아, 네. 네, 케이팝 문화죠.
정확히 알고 있네요.
네, 안녕하세요.
4주 동안 가보자고의 어떠한 음악적인 그런 리드감과 그리고 뭐 외모는 뭐 예.
정말 죄송한데 쭈압 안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너무 나이 들어 보여가지고.
모르고 있었어요.
예, 많은 거 해주셔야 되는데 칭찬 많이 해주세요. 근데 이거는 좀 네네네.
오늘 아침에 아버지랑 통화해가지고. 예.
부탁드릴게요.
네, 어쨌든 가보자고를 핵심적으로 이끌고 있는 네, 멤버 기현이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네, 박수.
그럴 수 있죠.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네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을 훔칠 예정이에요.
못 훔치면요?
네? 못 훔치면 무죄?
손버릇이 원래 안 좋나요?
<laughs> 예.
바늘도둑이 소도둑 되는데.
아니죠.
바늘도둑.
몬베베의 마음은 바늘이 아니에요. 이미 소죠.
뭐예요?
몬베베
오케이, 박수!
So cold. It's so cold.
박수! 박수!
좋아요.
아.
자, 여기까지 개인사.
네, 이렇게 드렸는데요.
네.
네. 잘 들었습니다.
딱 좋아요.
네.
지금이 딱 좋아요. 예.
분위기 탔어 지금.
네.
네, 어디 화장실 가고 싶어요. 저 왜 일어났어요?
왜요?
다리 쥐가 나가지고 잠깐 일어났어요.
아, 네네. 아, 잠깐 일어난 김에 잠깐 인사하세요.
일어난 김에 인사하세요.
아, 그럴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어난 김에 인사하세요.
네, 가보자고의 복학생 형원이고요.
마지막 주까지.
오늘 이제 또 여름이 다가오잖아요. 뜨거운 여름을 신나게 오픈시켜줄 재미난 것들을 많이 준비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네.
좋은 거 맞아요?
네, 좋아요,
에.
예.
좋아요.